세계 31개 교단의 연합체인 세계선교협의회 CWM 2016 총회가 대한민국 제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유 행동하는 희망이라는 주제로 열린 총회 개회예배 소식을 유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일 제주 성안교회에서 특별한 예배가 열렸습니다. 태평양을 비롯해 유럽과 아프리카, 동아시아와 카리브해 등 전 세계 40개 나라에서 찾은 세계 선교협의회 CWM 총회 대의원들이 개회 예배에 함께했습니다. 주제인 치유, 행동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무용수들이 치유를 상징하는 성경과 물, 기름 등을 들고 입장하면서 예배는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CWM 회장인 파멜라 탄커슬리 목사는 설교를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치유를 주신다며 자신의 고통을 가장 깊은 사랑으로 바꾸시고 용서와 희망, 온전함과 구원을 가져오셨다고 전했습니다. 탄커슬리 회장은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치유와 온전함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o enter into the process of healing and becoming whole does require a choice and a readiness to participate in the process. Can't be passive, but must actively choose life. And this often requires courage, determination, and openness to change.
우리나라에서 CWM에 가입한 유일한 교단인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는 2016 제주총회 실무를 맡았습니다. 최영남 총회장은 환영사에서 평화의 섬 제주에서 진행되는 총회를 통해 세상의 상처를 치유하고 평화를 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평화의 섬 제주에서 모이는 이번 총회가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평화를 증거하는 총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세상의 상처를 치유하고 희망을 전하는 평화의 사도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날 개회예배에는 이성희 CWM 총회 준비위원장과 예장통합총회 관계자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김영주 총무와 원희룡 제주도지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다양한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있는 세계선교협의회에 감사하다며 축사를 전했습니다.
어느 한 국가만이 해결할 수는 없는 문제에 대해서 인종과 민족, 국경의 장벽을 넘어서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있는 세계 선교협의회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WM에 새롭게 회원교단으로 가입한 마오이 개혁교회를 환영하고 성만찬으로 친교를 나누고 마무리한 2016 제주총회 개회예배. 이번 총회는 오는 24일까지 제주 롯데호텔에서 주제 강연과 각 지역 보고, 한국과 각 나라 문화의 밤 등 다양한 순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